법륜 스님은 말합니다. 마음을 비우면 진짜 나를 만날 수 있다고요. 불교 수행의 핵심이자 현대 심리학에서도 주목받는 통찰입니다. 법륜 스님이 말하는 마음을 비우는 열 가지 방법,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첫째, 욕심을 줄이면 고통도 줄어듭니다. 가진 것보다 내려놓는 연습이 필요합니다. 둘째, 말을 줄이면 번뇌도 줄어듭니다. 침묵은 내면을 돌아보게 합니다. 셋째, 행동을 단순하게 하라. 복잡한 생활은 마음을 어지럽힙니다. 넷째, 비교하지 말라. 비교는 열등감과 우월감을 낳아 마음을 흐립니다. 다섯째, 있는 그대로를 받아들여라. 현실과 싸우지 않는 태도가 중요합니다. 여섯째, 지금 이 순간에 집중하라. 과거와 미래는 환상일 뿐입니다. 일곱째, 용서하라. 남을 용서하는 것이 나를 자유롭게 합니다. 여덟째, 감사하라. 감사는 부정적인 감정을 해소하는 열쇠입니다. 아홉째, 자연과 함께하라. 자연은 침묵 속에서 치유를 줍니다. 열 번째, 나 자신을 내려놓아라. 나라는 집착에서 벗어날 때 참 평화가 옵니다. 마음을 비우는 것은 포기가 아니라 자유로 가는 길입니다.